어, 오늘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자녀에 대한 부분에 지식에 대한 부분 말씀드리는데요. 어, 아마 여러분들 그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전인 발달 영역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을 건데, 제가 대부분 보니까 이제 학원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쓰시는 용어인 것 같아요. 사실은 이 전인 발달이라는 것은 유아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발달의 영역이고, 이 발달의 영역에 따라서 많은 교육 과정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유아기에 이야기하는 전인 발달 영역 다섯 가지가 무엇이냐면요. 첫 번째가 신체 발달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마 돌 전까지 아이들을 키울 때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실 거예요. 언제 고개를 들고 언제 자리에 앉고 언제 걷는다 라는 것들에 관심이 많으실 건데, 아주 오래전 우리나라 속담 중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해요. 돌떡 자기가 들고 걷는다. 이게 어떤 말이냐면 사람은 돌쯤 돼야 걸을 수 있다라는 발달의 그 숨은 진리가 숨겨져 있는 속담이에요. 사실 오래전에는 이 유아교육에 대한 중요성들을 관찰 결과에 의해서 보여지고, 그리고 그것들이 누적적으로 이 아이들이 이쯤 되면 이럴 것이다 라고 보여졌다면, 지금의 유아교육에서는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렇게 유아교육과 교수나 아니면은 이제 현장에 계시는 교육기관의 원장님들이 이 유아교육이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실 부모님한테도 크게 임팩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이 되게 아쉬운데요. 어느 사람이 유아교육을 중요하다고 얘기하냐면 정신과 의사, 정신분석학자, 그리고 뇌과학자, 심지어는 경제학자가 유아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뇌 발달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할 때 지금은 굉장히 과학이 많이 발전을 하면서 정말 유아기 때의 그 뇌의 상태가 정말 뇌가 발달하는 시기임을 이제 과학적으로 밝혀졌기 때문에 이 시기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 하나 하는 측면, 그리고 하나 더는 경제학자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지금 이 시기에 투자하는 것이 투자 대비 산출 효과가 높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만큼 유아교육은 우리 모두가 다 지나왔지만 잊고 지내기 딱 좋은 그런 시절인데요. 이 시기의 중요성을 우리 부모님은 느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기에 우리 아이들의 신체 발달에 대한 부분들, 이것은 학원에 보낸다고 길러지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와 따뜻한 애착을 주고받으면서 몸을 스킨십을 해 나가면서 아이들이 내 몸을 조절하고 인식하는 것이 결국에는 이 아이의 자아 존중감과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 전인 발달 영역, 신체 발달 이야기했고요. 두 번째는 지금 저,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지만 이 언어 발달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 언어 발달 또한도 어, 상대방과 상호작용을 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었을 때 더 많이 발전을 하게, 발달을 하게 되는 것인데, 이 발달에 있어서 언어 발달의 가장 중요한 요인이 바로 부모와의 따뜻한 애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애착 관계가 따뜻하게 맺어졌을 때 이 아이가 아, 나도 누군가와 소통하고 싶다라는 욕구로 어, 소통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언어 발달이 늦은 아이들은요, 기관에서 바라본다면은 다양한 그 공격적인 행동들도 나타나고 사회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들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역은 우리 한국 부모님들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영역인데요. 바로 여기. 네, 인지 발달에 대한 영역입니다. 사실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다섯 가지 전인 발달 영역은 여러분들 시계로 본다면 뒷면을 한번 뒤집어 보시면 어, 크게 시침과 초침, 분침 이렇게 그 톱니바퀴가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 톱니바퀴가 각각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 영역이 중요하다라기보다는 이 다섯 가지가 잘 어, 이제 조율해서 잘 굴러갈 때 이 아이가 건강하다라고 보여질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실제로 뇌가 발달하는 것은 만 이 세까지는 굉장히 뇌가 많이 발달한다고 실제적으로 밝혀져 있어요. 그런데 만 이 세까지 뇌가 발달한다 했었을 때 그 발달하는 영역의 뇌를 살펴보시면 어, 별명으로 감정의 뇌라고 부르는 변연계의 그 뇌 발달이 굉장히 어, 유아기 때는 많이 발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요. 따뜻한 정서적인 애착관계를 잘 맺을 때 배우고자 하는 욕구가 증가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기초가 되는 거예요. 유아교육은 기본 생활 습관 교육이고 기초를, 삶의 기초를 다지는 교육입니다. 그래서 첫 강연 제목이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라고 했는데, 그 아이와의 인지 발달을 잘 어, 증진시켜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또한도 우리 부모와의 애착 관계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이 애착이라는 이야기들을 계속하는 것이 큰 그 부분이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 아이와 눈 맞춤 한 번 더 하고 스킨십 한 번 더 하고 따뜻한 정서적 지지를 해주는 것이 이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는데요. 아이를 만났을 때 여러분, 부모가 늘 행하는 모습들, 늘 행하는 말투, 늘 행하는 어떤 표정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정서적인 가장 중요한 지지에 대한 부분들을 어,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혹 여러분들 어, 이제 티비에 보다 보면 이 아이들을 가르치실 때 굉장히 아이들 보고 엄마 눈 봐 하고 이야기하실 때 있잖아요. 그때 아이 보고 먼저 엄마 눈을 보라고 얘기하기 전에 여러분들 굉장히 화난 모습을, 화가 난 모습을 여러분들 거울로 한번 보세요. 아마 굉장히 너무 무서워서 성인도 그 얼굴을 마주하기 힘든 얼굴로 여러분들 아이를 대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 아이들을 대하실 때 여러분, 좀 우리가 때로는 좀 친절한 어른의 모습으로 한번 다가가 보세요. 그렇게 했었을 때 결박하고 아이들에게 무서운 말로 어, 훈육을 하는 것보다 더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 있습니다. 아까 인지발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더 이어나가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이 감정의 뇌는 만 이 세까지는 굉장히 많이 발달한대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공부를 못하면 인성이라도 좋아야지 라고 표현하시는데 사실은 이 인성이 실력입니다. 그래서 삶을 살아내는 실력에 대한 부분이 사실 이 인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강조가 많이 되고 있어요. 이 인성에 대한 부분, 정서적인 부분, 사회 정서적인 어떤 영역에 대한 부분은 가정에서만 길러줄 수 있는 거예요. 온전히 홈메이드인 거예요. 그래서 가정 안에서 부부끼리 서로 싸움보다는 더 사랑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셔야 돼요. 부모가 또 때로는 우리 삶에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 문제는 내가 부모이기 때문에 자녀에게는 노출시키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자녀를 어, 대할 때 우리 어른들의 대화에 많이 사실 끼워주지 않잖아요. 그런데 자녀들은 언제나 부모와의 대화에 참여하고 싶어 합니다. 그렇게 했었을 때 우리 부모가 내 삶의 많은 문제들에 있어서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이 아이들에게 든든한 정서적인 지원을 해줄 수 있고, 그것이 채워졌었을 때 우리 아이들이 인지적인 호기심이 더욱더 극대화될 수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